아이고, 이거 꼭 올려야 되는데 이제 한번 이제 들통 나가지고 천정상에 들통 나가지고 올려야 되지. 근데 한 명밖에 안 봤으니까 삭제, 삭제해야 되나 어쩌나. 올려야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예? 그릇이요? 그러니까 두 개죠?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저 차, 자연 보고 오려고 했더니, 에이, 이게 여기 보고 해야 되겠다, 그냥. 이게 지금 충전기하고 가, 가까우니까 여기서 한번 해. 예. 일에서 십까지 숫자리, 숫자놀이입니다. 일, 일분 놈이, 이, 이쁜 여자를, 삼, 삼팔선에서, 사, 사방을 둘러본 후, 오, 옷을 벗긴 후, 육, 육교를 지나, 칠, 치마를 벗긴 후, 팔, 팔뚝만한 고추가, 구, 구멍 속으로, 십. 떴다 봤다 떴다 봤다 열 번 했대요.